자, 지금 시간이 이천십구 년 일월 사일 금요일입니다. 오전 열 시 육 분 모닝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가상화폐. 어, 비트코인이요? 화났어요. 그죠? 저항 위로, 예, 티 삼 저항선 위로 가격이 올라가, 계속 올라가니까, 예, 이제 짜증을 냈어요. 그래서 짜증 낸 만큼 윗꼬리가 달렸습니다. 그죠? 음, 꼬리가 달렸어요. 자, 월봉이 짜증 냈더니 주봉이 음봉으로 변신했죠. 예, 월봉의 짜증이 주봉의 색깔을 붉은색에서 파란색으로 바꿔놨습니다. 고점에서의 음봉은 시가가 저항이 되죠. 예, 그러니까 이게 음봉 바닥은 시가 저항이고, 예, 양봉 바닥은 시가 지지잖아요. 그래서 봉으로 보시면 딱 지난주 시가에 저항이 있고요. 그 저항을 맞고 지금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주봉은 지금 지지하고 저항을 양쪽 다 사용하고 있는 모습이죠. 일봉은 사실 이제 지지가 없다고 보여지고요. 반대로 저항도 없는 것으로 보여요. 예, 지지 저항이 다 없는 상태라고 봐야겠죠. 음, 저항은 더더욱 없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월봉의 저항이 누르는 거고, 그죠? 주봉의 저항은 지난주 시가까지 가야 작동이 되고요. 지지는 삼팔칠삼 아래로 가야 적용이 되니까 지금은 사야 될 가격도 아닌 거죠. 삼팔칠삼. 문제는 삼팔칠삼이라는 가격이 어제 저점보다 낮아요. 그러니까 주봉의 지지까지 가는 순간 어제 저점이 무너지고요. 어제 저점이 무너지는 순간 저가 투자 심리도가 내려가면서 최저가 모드가 유지가 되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것도 저것도 아닌 거예요. 차라리 어제 더 내려가지고 삼팔칠삼 밑으로 찍고 나서 올라왔으면 삼팔칠삼 정도 갔을 때 매수를 할 수가 있을 텐데, 예, 지금은 거길 가면 어제 저점 무너지고요. 어제 저점 무너지면 최저가 모드가 유지가 되면서 계속 일봉은 하락 압박을 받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거래를 한다? 그러면 어제 저점에다가 손절 걸고 아무 데서나 사세요. 끝. 원화.
이제 월봉 저항이 누르기 시작하죠. 눈에 보이, 보이다시피 월봉 저항 위로 올라간 것만큼 윗꼬리가 살살살살 달리고 있어요. 예, 그리고 주봉은 주봉 저항이 지난주 시가보다 아래에 있기 때문에 예, 지난주 시가까지 가지 못하고 그냥 저항에서 밀렸죠. 어제 저점 간신히 지키고 있어요. 그죠? 오늘 저가는 사이오사, 사이오공, 사천 원 정도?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신다 그러면 어제 저점에다가 손절 걸고 그냥 하시면 돼요. 이더. 음, 이더리움. 이거 적용 아직 안 된 것 같은데요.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상태에서 보면 어쨌든 이더리움은 월봉상 이제 하락 추세는 끝났는데 좋은 차트예요. 이런 차트는. 그러면 이게 바닥에서 양봉이 뜬 케이스이기 때문에 사실은 올라가려면 시가를 찍고 가야 되거든요. 백십삼 점 오 달러 밑에. 예, 지금은 오히려 피 삼 저항 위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윗꼬리가 달릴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지지를 닫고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급하게 예, 저항만 들고 올라가는 상황이죠. 사실 이더리움만 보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문제는 비트코인이 개판이라 예, 어쩔 수 없이 영향을 받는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월봉상 가격 메리트가 없어요. 예, 없는 거죠. 그리고 주, 주봉의 지지는 찍지도 않고, 그러니까 얘네들은 지금 매도가로만 가고 있는 거지 매수할 기회를 주고 있는 건 아니라서 기회 잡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리플. 리플은 저항도 안 찍었고 지지가 영 점 삼오 달러 아래이기 때문에 아직 지지도 안 찍었어요. 그래서 거래의 의미가 없다. 원화, 이거는 지지가 삼백칠십이 원. 예, 그 밑으로 빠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뭐 이렇다 저렇다 할 것도 없는 거예요. 저항 위에 올라간 것도 아니고 지지 밑으로 내려온 것도 아니고 월봉 그냥 허공에 떠 있는 거기 때문에요. 자유롭다. 월봉에서 매수하고 싶으면 삼백칠십이 원 아래를 보셨으면 좋겠고요.
음, 주봉으로 보면 삼백팔십팔 원. 예, 일봉은 안 보겠습니다. 어, 비트코인 캐시 원화 아직 저항 못 갔어요. 저항은 못 갔지만, 어, 예, 저항 못 갔죠. 저항은 이십만 원 넘어야 되고, 반대로 지지는 사만 사천사백 원이니까 음, 애매하죠. 그 다음에 주봉은 끼었어요. 예, 보시면 예, 십칠만 사천 원, 그 다음에 십구만 이천 원, 그 사이에 껴서 지지와 저항 사이에 딱 끼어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건 이제 단타 치실 분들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거래가 맞을 것 같고요. 월봉으로 보면 아직 매수해야 될 이유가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음, 그 다음에 eos. eos는 저항 물고 떨어졌네요. 매수가는 일 점 구육 불. 주봉은 박스권이에요. 음, 그러니까 지금은 월봉의 저항을 찍고 조정을 하는 모습이에요. 만약에 사고 싶다 그러면 이 점 육 달러 아래, 이걸 원화로 따지면 이천팔백육십이 원 정도? 예, 그 정도 아래를 보셔야 돼요. 그 가격 위로는 아무런 메리트가 없어 보여요. 라이트코인. 라이트코인 그냥 허공에 떠 있는 것 같아요. 매수가는 이십칠 점 팔 달러 아래니까. 그리고 주봉은 박스죠. 삼십일 점 칠 아래 매수고 삼십삼 점 사 위에 매도네요. 원화. 자, 원화로는 저항 찍고 내려가는 모습이죠. 예, 저항 찍었고요. 지지는 이만 구천칠백 원. 그 다음에 주봉 박스는 삼만 사천삼백 원에서 삼만 사천육백 원? 삼만 사천육백육십 원 정도. 그 다음에 삼만 육천이백구십 원 위는 매도해야겠죠. 전체적으로 흐름을 보면 지금 음, 주봉이 일단 주가를 들어봤고요. 전체적으로 봉들이 보면 주봉이 주가를 이제 한번 들어본 거고, 주봉이 주가를 드는데 월봉이 저항이 있기 때문에 저항 위로 올라갔다가 이제 주봉 저항이랑 월봉 저항이랑 같이 눌러지니까 예, 아래로 눌려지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월봉상으로는 가격 메리트가 없다라는 게 가장 큰 문제고요. 지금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보실 때 어, 주봉상으로는 가격 메리트가 있지만 월봉상으로는 가격 메리트가 없는 거죠. 그래서 거래는 일주일 단위로만 움직이셔야 돼요. 무슨 뜻인지 되시죠? 만약에 거래를 하신다 그러면 일주일 안, 예, 칠 일 간격 안으로만 접근을 하셔야 되고, 여기서 칠 일이란 개념은 어, 월요일 기준이고, 화요일이면은 육 일, 수요일이면 오 일, 목요일이면 사 일 이런 식으로 거래할 수 있는 간격을 줄이셔야 돼요. 예. 지금 가격들은 다 월봉으로 보면 가격 메리트가 없어요. 예, 월봉으로 보면 가격 메리트가 다 없는 거기 때문에 일단 짧게 짧게, 예, 능력껏 잘 드시고요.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월봉을 가장 중심으로 보는 완전한 거북이기 때문에 예, 이런 가격적인 조건 하에서는 거래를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저는 계속 기다리겠습니다. 다만 주봉의 지지가 나름 괜찮기 때문에 예, 주봉 지지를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